아, 이천이십오 KBO 리그 한국 시리즈가 이 차전까지 진행된 가운데 정규 시즌 일 팀인 엘지가 먼저 이 승을 거두고 대전으로 향합니다. 일, 이 차전을 지켜보면서 시즌 전 예상에서 왜 엘지가 유력한 우승 후보였는지를 경기를 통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 먼저 두 분 이번 한국 시리즈 일, 이 차전 좀 어떻게 보셨는지 자, 간단한 총평 먼저 좀 드릴게요.
아, 역시 뭐 정규리그 일 위를 할 수밖에 없었던 엘지의 어떤 그 힘, 네, 이런 것들이 좀 느껴졌던 에, 두 경기라고 보고, 저는 한화도 나름대로는 굉장히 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나름대로는.
네.
근데 야, 엘지가 확실히 세긴 세구나. 예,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
음.
예.
어, 저는 어제 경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일 회 사 점 줬는데 이 회 말에 바로 오 점 뽑는 거는 그거는 그냥 팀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그것도 이제 상대가 상대 전적이 좋았던 류현진을 상대로.
음.
예. 근데 그, 그 결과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네.
엘지의 현재 그 텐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일단 먼저 하나씩 좀 살펴보면 한화 선발진의 좀 완패가 일단 일, 이 차전까지는 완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시리즈 일, 이 차전 선발 투수로 이제 문동주와 류현진 선수가 아, 등판을 했는데 원래는 우리가 일반적인 예상은 일 차전은 류현진이 나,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플레이오프 오 차전이 끝난 후에 문동주 선수로 결정이 됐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톡방에서 어, 문동주라고 하는데 막 이제 서로 이야기 막
음,
네.
나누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일단 문동주 선수가 어, 플레이오프에서 불펜으로 이 두 경기 육 이닝 십 탈삼진 무실점으로 엠브이피를 받았는데 문동주 선수가 그래도 좀 젊고 예, 투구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했던 것 같고 낮 경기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저 방, 저 선택이 어, 정말 아이러니하다 선택은 아니에요. 뭐
맞아요.
네.
예.
어쨌든 같은 날 던졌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저 논리도 저도 공감하는 바인 거죠.
음.
근데 이제 결과가 이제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충분히 뭐 같은 날 던졌으니까 아무래도 나이가 뭐 십 년 이상 젊은 문동주 선수가 사 일 쉬고 등판하는 게 맞고,
음.
음, 음.
그리고 류현진 선수가 정말 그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피칭이 나왔다고 한다면 아마 김경문 감독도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플레이오프 삼 차전은 안 좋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하루 더 휴식을 주고 이 차전으로 돌린 거는
네. 음.
그럼 맞아요, 맞아요.
저는 정확하게 로테이션을 지켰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네. 아, 그런데 이제 엘지를 상대로 강했던 류현진 선수가 좀 부진을 했습니다. 최근 정규 시즌 네 경기 일 승 평균 자책점 일 점 영팔로 엘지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아, 사 대 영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칠 실점, 플레이오프까지 합해보니까요. 십일 실점이더라고요.
에, 많이 맞아요 이번에. 예, 플레이 포스트 시즌에서.
네, 칠, 네, 좀 많이 놀랐고 저도 문, 어, 류현진 선수 경기를 좀 정말 많이 봤고 메이저리그에서도 많이 지켜봤는데 이렇게 난타를 당한 거는 또 정말, 정말 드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우리가 그랬잖아요. 제가 경기 전, 아까도 방송 전에 마음이 좀 아팠어요.
음.
네.
그게 이제 세월의 예, 흐름인데 어찌 보면 흐름인데
음. 음.
뭐 냉정히 말씀드리면 구 위는 과거에 뭐 류현진 선수 구 위는 아니죠. 냉정히 말씀드리면.
네.
근데 어제 사 득점을 등에 업고 나름 또 자신 있게 이제 로케이션으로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결국 시즌 후반부의 엘지 타선이 아니더라고요.
음.
그 삼 주 조정 기간에 대단한 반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문성, 문동주 선, 아, 문보경 선수라든지,
문보경.
네네.
어, 뭐 박동원 선수, 박동원과 문보경이 사실 시즌 후반부에 부침이 있어서 엘지 트윈스가 굉장히, 어, 하락세를 겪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키플레이어로 문보경 선수를 꼽았잖아요.
근데 그렇죠. 이제 그, 그 두 선수의 반등은 정말 드라마 같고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의 그 웬만한 꼭 류현진이 아니더라도 웬만한 구 위는 문보경을 뚫을 수가 없다라는 걸 어제 보여줬어요.
음.
네.
네.
그 왼쪽으로 넘기고 가볍게 툭 치고 우측으로 첫 타석에 툭 한 손 놓고 안타 치고 뭐 이런 걸 봤을 땐 글쎄요, 뭐 류현진 선수의 구 위도 예전 같지 않았지만 엘지 그 주요 타자들의 지금 상승세가 뭐
밀어서 넘기고. 네.
준비를 또 잘해 나왔다.
예,
예, 뭐 백육십
네.
엄청 네.
킬로미터 뭐 기계 놓고 이제 빠른 공을 보는 연습도 많이 했다고 하고, 사실 이제 염경엽 감독이 문보경 선수를 이제 키플레이어로 꼽은 거는 아마 이제 구월 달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문보경이 살면 어, 팀 전체가 산다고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문보경 선수가 좋았다고 했다고 한다면 시즌 말미에 염경엽 감독이 키플레이어로 저는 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안 왔죠.
예, 그러니까 문보경이 살면 우린 터진다.
예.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저도 문보경 선수가 이제 시즌 말미에 염경엽 감독이 경기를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네, 안 했죠.
중요한 경기에도. 예.
연습시키고, 어, 어, 맞아.
그리고 지금은 경기에 나가서 뭘 잡을 때가 아니라 연습으로 다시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밸런스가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삼 주가 지났다고 해도 뭔가 조정이 뭐 있었다고 생각이 들지만 문보경 선수 인터뷰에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연습만
음.
음, 음,
했다잖아요.
네네.
음,
경기에 대한 생각도 안 하고.
음.
그러니까 오히려 한 발짝 좀 물러나서 조금 크게 봤던 게 이렇게 지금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한국 시리즈 들어와서 좋은 성적으로 좀 이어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어제 류현진 선수의 그 투구 내용을 보면 좌타자 몸쪽 승부가 좀 정말 안 된다는 느낌을 받았고, 네.
안 됐어요. 그리고 근데 조건은 똑같아요.
네.
어제 꽤 추웠잖아요.
임, 네.
꽤 추웠고 예각에서는 어제 경기 후반에 노시환 선수가 박동원 선수 번트 타구를 송구 실책할 때 그 날씨 영향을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그거는 사실 조건 똑같습니다.
음. 뭐, 그쵸. <laughs> 네, 네.
<laughs> 두 팀 다 똑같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그거는 뭐 실력이라고 인정을 또 해야 되고 류현진 선수 저는 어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사 대 영의 상황에서 이 회 말 선두 타자가 사 번 타자 김현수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제 경기 보셔서 아, 아시겠지만 일 구, 이 구 다 포심, 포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잡았어요.
네. 음.
삼 구 또 포심 딱 맞았어요. 맞았어요.
음.
류현, 예, 센터 앞에 빠졌죠.
센터 앞에 맞을, 맞을 때, 음.
그래서 저는, 어, 한화이글스 배터리가 플레이오프 때 사 차전인가요? 그 김영웅 선수에게 동점 사 대 사 홈런 맞을 때도 김서현이 직구, 직구, 직구로 빵빵빵 맞았어요.
빠른 공.
근데 그런, 그러니까 사 번 타자, 오 번 타자는 어쨌든 유리한 카운트를 잡아도 좀 별개로 봐야 됩니다.
음.
근데 너무 그 한화이글스 배터리가 이거 결과론적일 수 있지만 어제 사 번 타자 오 번이 문보경이 사 번이 김현수예요. 그러니까 사 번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선두 타자 그때 조금 더
네.
어렵게.
음.
다른 걸 하나 보여주고 갔어도 저는 충분하지 않았을까.
음. 아.
음.
결과론적으로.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이제 스코어가 이제 앞선 상황에서
네. 음.
네.
투수들이
네.
음.
패턴이 달라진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영 대 영 상황에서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것과 넉 점이라는 점수를 지원받고 올라갔을 때는 최대한 투구수를 줄이고
음.
빠르게.
음.
뭔가 정면 승부를 통해서 타자를 잡아내려고 하죠. 이거는 이제 스코어를 등에 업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 어, 영 대 영 상황에서 류현진이었다고 한다면 투 스트라이크 후에 변화구를 던졌겠죠.
음.
근데 사 대 영이라는 스코어를 앞서 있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승부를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타자 입장에서는 어 하나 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그 스코어가 주는 약간 류현진 선수의 볼 배합의 변화, 예, 이렇게
음.
네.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임찬규 선수가 일 회에 이제 사실점을 하고 이 회부터 볼 배합의 변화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예.
어제 염경엽 감독이 인터뷰하잖아요.
네.
처음에 힘으로 가다가 맞았고 다음에 패턴 바꿔서 자기 피칭했다.
네. 예. 음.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거 이것도 제가 뇌피셜이면서 결과론이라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는 거는 그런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장성호 위원 말씀처럼 사 점이면 솔로 홈런 맞아도 된다고 하고 코칭 스태프가 그렇게 주문을 합니다. 젊은 선수들한테 최대한 투구수를 아끼기 위해서 야 여기서 솔로 솔로 맞아도 되니까 그냥 들어가 들어가 하는데 이거 결국 그게 단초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단초가 돼서 만루가 돼서 거기에서 뭐 박동원의 안타 그 다음에 뭐 동점이 되고 역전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초를 저희들이 찾다 보면 또 그런 볼 배합이 눈에 들어오는 건 사실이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막 엘지 얘기를 그럼 조금 더 드리면 보세요.
네. 네 드리죠. 네.
자, 넉 점을 실점을 했습니다.
아, 좋다. <laughs>
네.
그러면 분위기가 한 번에 팍 가거든요.
가요. 전혀 안 그랬잖아.
아, 그러니까 분위기가 가요.
네.
가는데 거기서 안타 치고 또 문보경 또 변화구 또 쳐가지고 또 안타 치고 박동원 또 안타 치고 그다음에 구본혁 안타 치고 결국 경기를 뒤집는 거 보세요.
음.
그러니까 그 빠른 시간에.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엘지가 강팀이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거고.
팀이 있죠.
그러니까 석점 넉점은 이게 엘지 타선을 봤을 때 그렇게 뭔가 위협이 되는 그런 점수는 아니다라는 것을 야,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음.
사실 어제는.
그, 그건 저는 그 장면이 백미였던 것 같아요. 사 회 초, 어, 일 사 만루에 김영우가 투입이 됩니다.
아 네.
이 점 차, 삼 점 차에.
네. 네.
그러다가 근데 그때 김영우가 리베라토를 탁, 리베라토를 쳤는데 먹힌 게 신민재 뒤로 가요.
음. 그쵸.
아유.
그걸 딱 잡아 아 예.
바스켓 캐치를 했죠. 일단 그 대목이 눈에 띄었고 굉장히 여유 있게 그 장, 장면을 처리를 했고 그다음에 볼넷을 밀어내기 주니까 김진성이 나옵니다.
음. 네.
근데 김진성은 올 시즌, 올 시즌에 승계 주자 받아든 명수가 칠십 몇 명이에요.
우리의 헌신자. <laughs> 음.
칠십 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은 그 위기 때 항상 김진성을 꺼내. 물론 실패할 때도 있었는데 어제 사실 그 대목이 백미였어요.
네. 음.
근데 노시환입니다.
네.
노시환을 쓰리 투에 먼 쪽 높은 공으로 삼진을 잡아요.
음.
저는 어제 한화의 반등 의지가 거기서 꺾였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연경 아니 그 엘지 트윈스의 가장 뭐 여러 가지 아, 어, 뭐 문제점, 단점으로 꼽혔던 게 이제 불펜이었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어제는 어, 좀 빠르게 필승조 불펜을 조기에 투입하면서 상대 추격을 뿌리쳤던 게 예, 결국 이 차전의 좀 결정적인 장면이었다는 생각도 드는데,
음.
그, 음.
네, 반면에 한화는 이제 뭐 류현진 선수 뒤- 뒤에 오른 뭐 김종수 선수 또 김범수 선수가 문보경 선수에게 이제 싹쓸이 삼 타점 이 루타를 또 내줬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커브 커브. 음.
그것도 사실 이야기가 좀 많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경기 이제 초반에서 중반 뭐 요렇게 넘어가는 상황이었고 김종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오프 엔트리에 들지 못했잖아요.
네.
퓨처스에 있던 선수고. 그러니까 그 경기 초반에 어, 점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그리고 한화가 경기 초반에 타선이 터졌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뭔가 그러니까 김종수 선수 카드도 좋은데 더 강한 투수를 붙여서 그렇죠.
기존의 스페셜.
음.
음.
붙여서 그 점수 차이를 유지하는 그런 투수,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결과론, 아, 결과론을 얘기하면 안 되고 <laughs> 오히려 김종수 선수보다 더 강한 투수를 붙여서 그 점차를 유지를 했다고 한다면 한화도 경기
네.
음.
초반에 타선이 터진 상황이니까 따라갈 수 있는 흐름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한화 팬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 투수 기용에 있어서 조금 어, 아쉬웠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왜냐면 이게 만약에 경기 뭐 뭐 한 여섯 일곱 점 차가 아니라 석점이면 사실 한순간에 어제
네. 음.
그럼요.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양팀 타선이 모두 한순간의 흐름으로 점수를 낼 수 있는 사실 경기 초반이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이제 투수 운영이 조금 아쉽지 않나 뭐 이런 어떤 그 이야기들도 많더라고요. 음.
네, 이제 향후 이제 내일 대전에서 삼, 사, 오 차전까지 지금 이제 진행이 되는 일정인데요. 한화는 삼 차전 선발 투수로 코디 폰세를 예고를 했습니다. 엘지와의 전력 비교에서 유일하게 한화가 앞서는 부분이 외국인 선발 투수인데, 반면 엘지의 염경엽 감독은 아직 삼 차전 선발 투수를 예고하지 않았지만 손주영 선수가 등판할 예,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요니 치리노스 선수가 이 차전 선발로 예상이 됐다가 담 증세로 등판이 불발, 불발됐는데, 제가 알기로는 오늘 아마 치리노스 선수가 불펜 피칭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상태를 보고 사 차전 등판을 예, 어, 결정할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상황, 진행된 상황은 나쁘지 않다는 게 이제 네, 네, 네,
크게 아프지 않다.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네, 네, 네,
사 차전에 등판 못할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어,
그럼 사 차전 등판한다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의 이제 그 엘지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카드가 이제 송승기 선수죠.
좋죠, 좋죠.
네. 송승기 선수가 아, 불펜으로 나서서 잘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예, 불펜들이 더 힘을 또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근, 근데 이제 이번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이제 엘지의 이제 불펜이 이제 흔들린 상황에서 뭔가 시즌이 마무리가 돼서 불펜 정비를 과연 다시 어떻게 이제 하느냐.
음. 음. 궁금했죠.
네, 궁금했는데 이번 뭐 선발들만 실점이고 두 경기 모두 구원 쪽에서 실점이 나오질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반대로 오히려 한화는 선발이 무너진 것도 있지만 어, 나올 수 있는 투수들 몇 명을 제외하고는 다섯 명 이상이 뭐 실점을 했으니까 마운드 쪽에서 사실상 완패라고 봐야 돼요.
음.
일, 이 차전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럼에도 LG 트윈스의 불안 요소가 있다면 뭘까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정규 시즌을 치르면서 엘지 약점으로 꼽혔던 필승조 불펜의 숫자가 적었다는 점이었는데요. 이제 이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송승기 선수가 불펜으로 전환되면서 일, 이 차전에서는 좀 사라졌습니다. 또 김진성, 송승기 선수가 모두 두 경기에 등판을 해서 이 점 일 이닝 무실점, 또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했죠. 이제 치리노스 선수가 이제 불안 요소다라고는 할 수 있는데 이제 얼마나 잘 회복해서 등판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도 좀, 예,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죠. 중심 타선에서 지금 오스틴 딘 선수가 좀 부진합니다. 네, 타자들의 컨디션 나쁘지 않, 않은데 다른 나머지 선수들은
음.
음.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데 오스틴 선수가 좀 그래도 이 차전의 그 마지막 세 타석에서 모두 볼넷으로 출루한 게 나름의 위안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떠, 어떠세요?
예. 근데 저는 오스틴 선수,
네.
걱정 안 해, 저도.
그러니까 예, 아홉 명 중에, 그러니까 아홉 명 중에 외국인 타자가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크죠.
<laughs> 네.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다른 타자들이 너무 잘 쳐요.
음.
예, 그리고 오스틴 선수도 뭐 안타는 없지만 나름대로 또 그 볼넷이 많다는 거는 또 이 뒷타자들에게 또 연결을 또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은 지금, 그러니까 오스틴 선수가 뭔가 홈런을 때리고 결정을 내는 그런 타격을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에는 그 사 번, 그러니까 중심에서 뒷타자들한테 연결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음. 네.
그럼
그러니까
그쵸.
잘
최소한의 자기 역할은
음.
잘하는 거죠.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예.
네. 어, 한화 일-, 이글스에 지금 보이지 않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어, 김경문 감독이 투수 엄상백, 내야수 권광민 선수를 제외하고 투수 윤산흠, 김종수 선수를 이제 한국 시리즈 앞두고 이제 합류를 시켰죠. 어, 에프에이 이적생 엄상백 선수가 빠졌다는 건 좀 저는 되게 컸어요.
예.
이게. 예.
그러니까 아마 좌타자가 많으니까 엄상백의 쓰임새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플레이오프에서도 또 강민호 선수에게 홈런을 맞고, 만약에 플레이오프에서 엄상백 선수가 뭐 시즌 말미에 구원으로 등판했을 정도의 어떤 그 성적을 보여줬다고 한다면 갔겠죠.
그리고 네네. 음. 음.
그런데 어, 플레이오프에서도 별로 안 좋고, 그리고 엄상백의 쓰임새가 어, 좌타자가 많은 엘지에게 과연 가져갔을 때 의미가 있을까?
네.
이런 걸 아마 김경문
음.
음.
감독도 생각을 했을 겁니다.
고민하셨겠죠.
예.
네. 그리고 유격수 심우준 선수는 이제 엔트리에는 포함이 됐는데, 예, 이제 라인업에서 일, 이 차전에서는 제외가 됐어요. 그 대신에 하주석, 이도윤, 황영욱 선수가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었는데, 그리고 안치홍 선수도 안 보이죠.
예.
예, 이렇게 팀의 전력 강화 목적으로 영입한 에프에이 선수들이 한국 시리즈에서 제 역할을 못한 부분이 한화 팬들 입장에서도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뭐 기존에 있던 선수들보다 컨디션이 훨씬 뭐 좋다고 한다면 당연히 쓰겠지만 지금 뭐 매 경기 매 경기가 결승전인 상황에서 안타도 없고 사실 뭐 어 뭐 수비에서 뭐 좋은 모습을 뭐 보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 점수를 내야 되잖아요.
네. 음.
뭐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심호준을 선발로 쓰는 것보다는 어 다른 타자들이 더 컨디션이 좋다고 판단을 하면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전체적으로 프런트가 봤을 때는 굉장히 씁쓸하죠.
네. 네.
왜냐하면 엄청난 거액을 들여서 데리고 온 세 명인데 지금 팀에 도움이 뭐 거의 되지 못하고
씁쓸하죠.
네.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마 팬 바라보는 팬분들도 그렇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프런트들도 어 굉장히 좀 마음이 아, 좀 씁쓸하지 않을까? 아픈 것도 있지만 좀 씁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아, 이제 내일, 아, 코디 폰세와 이제 엘지에서 아직 발표는 안 났지만 만-, 이제 손주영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한다면 과연 이 경기가 어떤, 아, <laughs> 분위기로 흘러갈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이제 폰세 선수가 만약에 다, 이후에 어떤 타이밍에 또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선발로는 아마 내일이 마지막 쇼케이스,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 앞에서 보는 마지막 쇼케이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아는 스카우트들도 많이 가서 현장에서 지금 경기를 본다고 하거든요. 일단 뭐 그걸 지금 폰세한테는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일단 삼 차전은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정민철 위원은 내일 경기 좀 어떻게 예상하세요?
아니 분위기가 안 좋죠.
네.
한화가 굉장히 안 좋고 어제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 얘기를 또 뭐 하겠지만 사 대 영에서 그 빠르게 오 대 사로 뒤집혀서 경기를 결국 내줬다.
음. 음.
어제 예를 들어서 경기를 가져왔다면 진짜 이건 안개 속이었고 폰세에게 기대치는 뭐, 뭐 훨씬 갈 텐데 그러니까 시즌 내내 정말 매머드급 활약의 폰세도 지금 엘지 기세는 평상시 같은 위력을 발휘하기는 좀 어렵다.
네. 음. 음.
분위기적으로. 예. 폰세 선수가 정말 압도적으로 팔 이닝 이상 혹은 뭐 칠 이닝 이상을 때려준다면 뭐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제 패배로 인해서 어, 한 풀이 푹 꺾인 건 사실입니다.
네. 음.
네.
한화이글스가. 네.
엘지는 뭐
네.
누가 나와도 지금
<laughs>
그럼요. 예, 그런 거죠.
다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주를 쉬었습니다. 삼 주를 넘게 쉬었어요.
음.
그러니까 삼 주를 넘게 쉬고 음, 엘지 선수들은 그 안에서 자신감은 분명히 있겠지만 경기 감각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고민은 있었을 거예요.
네.
고민이 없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런데 첫 경기부터 예, 뭐 두 경기에 뭐
팔 득점 십삼 득점. 음.
대량 득점을 하니까.
예, 스물한 점이 났으니까. 그런데 문동주는 플레이오프 엠브이피였어요. 그리고 류현진은 엘지 트윈스 상대로 강했어요.
음.
강했고.
음.
근데 두 투수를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살을 냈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폰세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그 포스트 시즌에 그렇게 그 정규 시즌의 폰세다운 모습은 사실상 아니라고 봐야 돼요.
오 이닝 한 번 던지긴 했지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엘지 타선은 지금 자신감을 얻을 대로 얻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폰세 와이즈가 올라와도 아마 엘지 타선은 굉장히 큰 자신감을 안고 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자신감은 있는데 되게 좀 담담하게 경기를 치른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아, 물론 뭐 홈런 치고 와서 세리머니하고 이걸 뭐 이런 거야 당연한 건데 엘지 선수들이 네, 되게 이 년 전에 그 경험이 염경엽 감독한테도 굉장히 큰, 예, 공부가 됐던 것 같고.
네. 어제 육, 그 저기 여섯 점 차에서 번트 되는 거 보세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네.
음.
그런 거 보면 그러니까 감독이나 이제 코칭 스태프들이 이 단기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여섯 점 차면 사실 번트 잘 안 되잖아요, 경기 후반에.
음. 네.
근데 뭔가 아 이걸로 인해서 야, 이 감독이 그러니까 선수들이 감독을 바라봤을 때 와, 이게 진짜 이번에는 단단히 마음
이를
음.
먹었구나 이런 것들을 사실 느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악물었구나. 음.
네.
그러면 또 그런 감독의 생각대로 선수들이 선, 감독을 바라봤을 때 또 선수들은 나름대로 그 약간 풀어질 수 있잖아요.
음.
점수차가 벌어지면 거기서 다시 한번 또 다, 다잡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사실 일, 이 차전에 엘지 트윈스가 좀 어, 이기는 데 있어서 좀 강하게 어떤 그 뭉침이 좀 이렇게 어, 발휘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사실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손주영 선수 삼 차전 선발로, 어, 오피셜 나왔다고 합니다.
네, 네 떴다네요. 음.
네.